터키 가자!
한국인 다 됐네 이렇게 하셨어요.
아,
나는데 진짜 형제처럼 이렇게 바다도 있고 역사도 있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은 나는.
응, 응, 응. 터키에 주로 원래 어릴 때부터 터키에 살았잖아요. 그죠? 그 요새 우리나라 사람들 터키 진짜 많이 가는데 현지인이 추천하는 숨은 관광 명소가 있어요?
네. 어, 제가 터키에서는 이렇게 이스탄불이 정말 아름다워요.
어, 음, 맞아.
그런데 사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구경한 게 가끔은 너무 지칠 수도 있고 가끔은 막 4시간 동안 교통이 막힐 수도 있어요.
음, 음,
그래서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바다도 있고 역사도 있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은 부르사라는 도시가 있어요.
음, 음, 음. 부르사. 오,
제가 어렸을 때 가봤는데 정말 너무 예뻤어요. 너무 아름답고.
약간 부산 같은 거 아니야?
부산, 네.
부산 약간 바다도 있고 도시도 있고 역사도 있고 이름도 부르사.
조금 좀, 네, 바다도 있고 도시도 있고, 네. 부산, 진짜 비슷해.
어. 그러면은 터키에서 꼭 먹어봐야 하는 음식. 다 케밥 많이 먹죠.
케밥 많이 먹죠. 케밥 많이 먹는데 지역마다 유명한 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어떤 지역에 가면 그 지역에서 제일 잘 만든 음식을 네, 뭐 그게 같이 너무 커요.
아, 먹은 거 먹는 게 터키가 크니까 그치.
네.
그러니까 다 좀 다르겠죠?
이스켄데리라는 곳이 있는데 이렇게 밑에 방이 있고, 네, 그 위에는 이렇게 고기가 있어요.
이스켄데리 빵이 있고
그 위에는 이렇게 소스.
어, 이 맛이 없을 수가 없네.
네, 그거는 부르사의 이렇게 유명한 음식이에요. 그래서 부르사에서 먹는 게 제일 좋아요.
오,
터키에는 모든 한국 여자들이 예뻐요.
아,
진짜요.
터키 가자.
<laughs> 진짜요. 한국에서 오는 모든 여자들이 그냥 와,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 있을까?
응,
막 피부 좀 봐.
응.
막 진짜 눈이 너무 예쁘다.
어,
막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이거는 진짜예요.
그러면
진짜예요.
한번 우리 가서 나중에 확인하고 터키 가면은 이거 뭐 여행 팁 오케이 하면 안 되고
네. <laughs> 바로 사지 마시고, 네, 오케이 하면 안 되고 꼭 가세요. 그거.
꼭 에이.
그 문화가 조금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
<laughs> 어.
나고상가 거기 그 길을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어떤 분한테 부탁했으니, 근데 <laughs> 그분은 바로 사지 마세요. 그냥 조금 깎아주세요.
아,
<laughs> 이렇게 하세요. 저는 외국인이니까 여기 학생이니까 깎아주세요.
어,
이렇게 진짜 많이 깎아주셨어요.
어, 진짜? 아, 아, <laughs> 아, 깎으니까, 깎으니까, 어.
한국인 다 됐네 이렇게 하셨어요. 한국인 다 네네네. 좀 더 깎아주시면 안 돼요?
아, 진짜.
막 이렇게 했더니 아, 한국인 다 됐네.
그러면은 너무 귀여워서 막 거저 주고 싶을 것 같아.
터키는 그래도 한국에 대해서 좀 아는 사람 많은데 여기는 너무 없어요.
맞아요. 없어요.
저 아직도 좀 놀리고 있어요. 어떻게?
우리 처음 여기 있으면서 한국인 처음 봤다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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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도 있어요.
그 저도 동양인도 거의 못 봤어요. 지금 일주일밖에 안 됐지만 봤더니 중국인이고 중국인.
네, 다 중국인이에요. 그래서 저에게는 한국인이 많다고 제가 한국인이 아니에요, 중국인이에요.
근데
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, 진짜.
네, 아예 없었어요, 한국인이.
진짜 한국인 아예 없고 교민도 거의 없어요.
네.
그런데도 추천하고 싶어요. 보스니아 여행이나 이런 걸로 한국 사람들한테.
저 추천하고 싶어요.
왜? 응.
왜냐면은 너무 달라요. 문화도 다르고 음식도 다르고 새로운 걸 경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.
그래서
왜냐면 저희도 여행을 많이 좀 한 편이지만 뭐 사실 요새는 큰 도시 가면 다 비슷해.
네. 네, 그렇죠.
좀 다 스타벅스 있고.
네, <laughs> 여기 스타벅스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그건 나와 세계에서 여기만 남은 것 같아요.
여기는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어떻게 하냐면 제가 one kafa, jedan kafa 하고 에스프레소를 하나 시켜요.
그것도 모르죠.
그 다음에 ledena voda 해가지고 얼음물을 따로 시켜. 그래 섞어 먹는, 내가 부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.
와, 너무 머리가 너무 좋으시네요.
저는 여기는 너무 달라요. 제가 봐도 음식도 막 음식이 엄청 특이하거나 막 못 먹을 게 아니라 한국에서 접할 수 없는 음식이 많다고 해야 되나?
네.
저희 여기 와서 다 처음 보는 음식?
그건 보스니아 음식 문화에서 섞이는 게 많이 없어요. 그냥 그 고기면 고기.
딱 하나씩 이렇게.
네, 딱 하나씩 네, 밥이면 밥. 그냥 그렇게 하는데 터키 음식이 아마 한국 음식이랑 좀 더 비슷할 것 같아요.
아니 그리고 여기 보스니아 음식 왜 이렇게 짜요?
저도 잘 몰라요.
아 진짜
저도 짠 것을 잘 못 먹는 편인데 어디 가면 너무 짜요.
짜죠?
네. 근데 그거는 건강에 좋은 거 아니에요.
오늘 선물을 저희한테 주신 거예요. 이 Bosnian 커피 세트를 주시고 이제 카메라 촬영 안 할 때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주셨어요. 우리나라에서 먹는 거랑 되게 다르고 되게 달콤한데 쓰면서 뜨겁게 먹는 타입이에요.
네, 네, 네.
그래서 이거 제가 다음에 꼭 해먹어 보는 걸로 하고, 이게 나는 메인인 것 같아. <laughs> 저희 커플이 찍는 셀피인데 이거를 이렇게 미쳤죠?
야.
집 구하면 이거 꼭 진짜 메인 자리에 너무 예쁘잖아.
메인 자리? 오.
메인 자리 화장실? <laughs>